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개그의 여제, 박미선의 후예들이에요.
네. 근데 조금 그 애들한테 혼났어요.
아니,
우리한테는 얘기를 안 해주셨어요.
네.
뭐 전 모르겠습니다. 지금 녹화다 갈 수도 있고요.
그 후예가 아니라는 얘기인가요?
와서 알았어요. 모든 프로그램의 작가 선생님이나 이제 PD 선생님이 먼저 전화가 오잖아요.
네.
특히 이렇게 미선이 언니가 너 수요일 날 스케줄 괜찮냐고 물어봐요. 그래서 내가 나 수요일 날 괜찮다. 저만 그렇게 섭외받은 줄 알았더니 김숙 씨도.
어떻게 섭외 받았어요?
아, 박미선 씨가 먼저 숙이야, 라스에서 연락 받았니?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난 연락을 못 받았다.
네.
연락 올 거야.
<laughs>
근데 김지혜 씨는 추종자가 맞아요.
맞죠?
네.
신인 때부터 들어와서 자기는 박미선처럼 살 거다.
네. 네.
나는 박미선이 하는 건 뭐든지 할 거다라는 얘기를 모든 사람들한테 다 얘기했어요.
완전한 롤모델.
예. 그래서 박준형 씨랑 결혼했다는 얘기도 있고.
그 정도면 이봉원 느낌이야. 그래서.
아니, 개그맨 커플이 되고 싶었던
네. 아니, 그쵸.
영향이 있었었나요?
제가 이제는 결혼만큼은 박미선 선배님처럼 같은 직종에 있는 사람하고 해야겠다 해서 좀 찾았던 거는 사실이죠. 그래서 선배님이 27에 결혼을 하셨는데 저도 27에 그때 이렇게 결혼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계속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아, 선배님이 27에 했으니까 나도 이때 해야겠다.
진짜 약간 롤 따라가는 게
그리고 점점 요새 지혜 씨가 일을 더 많이 해요.
박미선의 후예들 본격 토크에 앞서서 서열 정리 좀 하고 갈게요.
네네.
나는 박미선의 뭐뭐뭐다.
아우, 큰일 났다.
서열과 역할.
아니, 굳이 박미선의 후예가 아니라고 하는데 일단 기본 명제가 잘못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제가 준비 한번 하실 참이에요 지금?
네, 예, 예.
준비 한번 하셔야겠어요?
저요. 자, 김지혜 씨부터.
나는 박미선의 이제는 한 발 다가서고 이제는 언니라고 해도 될 후배.
그 전에 언니라고 못했어요?
당연하죠. 어떻게 그래요?
아, 좀 어려웠구나. 그리고 약간 거리감 있는 후배들한테 좀 틈을 안 주잖아요.
그쵸, 약간 낯가림. 그쵸.
약간 그래서 거리를 두고.
저 모든 사람에게 틈을 안 줘요.
아, 그렇죠.
안 그러면 내가 무너지니까.
그래서 오늘 옷 그렇게 입고 오신 거예요? 안 무너지려고?
틈을 안 주려고.
이거 무너지겠다는 얘기인데요, 의상이?
이렇게 완벽하게 차려 입어야 아무도 접근을 안 해요.
의상이 무너지겠다는 거 아니에요?
네. 진짜 안 가게 돼요.
아니 언제 한번 무너져 보셨어요?
나는 무너지면 걷잡을 수 없어요.
그게 이봉원 선배님 앞에서.
무너지면 안 돼요.
아, 거기서 무너졌구나.
그때 무너진 이후로 회복이 안 돼요. 완벽하게 차려입고 다녀야 아무도 접근을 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지금 저를 보시면 아, 굉장히 어렵다. 뭔가 접근하기 어려운 사람이다라는 느낌 들지 않아요? 이런 노란 옷 입고.
아니, 접근하고 싶지 않다.
저요?
박미선의 비밀 수첩이다.
아, 비밀 수첩.
비밀 제일 많이 알고.
사실 친한 지 오래됐고 많이 알고 있죠.
네, 네. 제가 뭐 하여튼 뭐 한 두 페이지 정도 선물이에요.
터지면 난리 나는. 네.
오늘 좀 풀어주세요. 풀어주세요.
이거 뭐 무너진 얘기들이 있는데.
그 한 줄만 부탁드릴게요. 한 줄만 좀.
하나 맛배기를 하나 보고 시작할까요?
네.
2004년 4월 20일 비 오는 날의 일기.
4년 4월
날씨 완전 비 쏟아지던 날. 차를 몰았다. 거기까지만 할게요.
비가 오는 날 차를. 네.
아니, 비 오면 유독 감성에 완전 젖는. 그러니까 비의 양에 따라서 네, 감성이 완전 가요 그쪽으로.
막 발라드 틀어놓고 차에서.
비 오는 날이 틈이 있는 날이구나.
네.
저는 비 올 때 이렇게 파주 쪽으로 이렇게 자유를 음악을 틀고 네, 막 그래야 마음을 좀 가라앉히고 집으로 들어와요.
헤이리 쪽으로? 가요. 네.
파주 코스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니 없어요. 그냥 쭉 저 북쪽까지 갔다가 와요.
네.
저번에 월북할 뻔했어.
실향민이세요?
네, 아버지가 평양분이세요.
이렇게 고향 찾아서 진짜 아버님이 평양분이세요, 진짜.
진짜로?
언제 냉면 한번 먹죠?
평양냉면 좋아해요. 네.
박미선 씨 전성시대예요. 예. MBC에서 그 연예대상에서 최우수상만 7번. 기가 막히게 대상을 피해갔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최우수상 최우수.
기가 막혀요. 약간 약은 한 번쯤은 그래도 7번 중에 뭐 두 개가 하나 몰아가지고 하나 정도는 한번 받고 싶은 생각이 있잖아요.
아니, 저는 상을 욕심낸 적은 없어요, 사실은.
네.
근데 그냥 한 번 주시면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솔직히 안 했으면 거짓말이고.
한 번도 못 받았어요?
한 번도 못 받았어요.
근데 그래서 지난해 MBC는 상을 골고루 나눠주는 것 같다라고 웃으며 수상소감을 날려주셨어요.
떡짐 떡에서 떡떡 나듯이.
쇼 버라이어티 부분 여자 최우수상. 내가 제일 사랑하는 박미선.
오늘 분위기가 이렇게 저기 앉아서 계속 보고 있는데 1년 동안 수고하신 우리 예능인들에게 골고루 상을 다 드리는 것 같아서 조금은 지루했지만 왜 그 잔칫날 이렇게 두루두루 떡 나눠 먹듯이 이렇게 굉장히 기분이 좋아서 잔치집 같아서 참 보면서 흐뭇하고 좋았습니다. 저도 왜 그런 말 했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디스로.
본인 방송국을 디스했어요.
제가 왜 그랬을까요?
최우수상도 뭐. 예.
네, 물 건너가지 않았나. 예. 근데 그때 분위기가 뭐였냐면 진짜로 잔치집 가면 이렇게 떡 나눠줘요. 그 분위기가 저는 그래서 좋은 뜻으로 1년 동안 다들 고생했으니까 예능인들 다 잔치잖아요. 그러니까 다 고생했으니까 골고루 떡 하나씩 다 가져가시니까 참 보기 좋았다라고 저는 좋은 뜻으로 말한 건데 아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지루했었나 봐요. 그래서 박미선 통쾌하다, 속 시원하다 그렇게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의도와 보시는 분들의 생각이 많이 달랐던 거죠.
진짜 좋은 뜻으로 하셨습니까?
조금 지루했지만.
저는 제 기억을 하거든요. 그 말투를 네, 말투를 제 기억을
MC였잖아요.
윤종신 씨가 MC였잖아요. 근데 MC
얼마나 들떠서 갔다고요. 그때 나가서 얼마나 들떠서 갔다고요.
역대 시상식 사상 가장 재미없었던 제가. 내가 다시는 세리머니는 안 보려고 내가 지금. 네.
친한 측근들도 와서 슬기야 결혼하는 게 더 좋아 막 이렇게 항상 얘기하셨어요. 근데 조금 생각을 좀 달리한 게 박미선 언니가 저를 이렇게 슬쩍 끌고 가시더니 안 하고 혼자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되게 진심 어린 눈빛으로 이렇게 얘기해 주셨었잖아요.
혼자 사는 게 과연 안 좋은 걸까요? 꼭 그렇지만 않을 수.
아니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근데 물론 이제 짝을 이뤄서 사는 게 가장 좋겠지만 그렇게 누군가를 의식하고 쫓겨서 결혼하는 거 김구진 씨 혼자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누군가에 의해서 이렇게 몰아붙이듯이 가는 거는 좀
불편하지 않으시잖아요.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예.
아주 불편하지 않습니다. 저 보시면 알겠어요. 불편해 보여요?
아니요, 행복해 보여요.
행복해 보이죠?
나는 정말 행복합니다. 나는 너무 행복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고정관념이라는 거죠.
네,
그렇지.
네, 맞아.
저한테 그런 의뢰가 되게 많이 들어왔어요. 제가 목공한다고 그랬을 때 약간 이렇게 싱글 여자분들, 결혼에 좀 압박받는 분들은 집 지어서 같이 살자고 그런 얘기를 제법 많이 하셨고, 아니 박미선 씨랑 몇몇 이렇게 결혼하신 분들 좀 다른 걸 주문하셨어요. 농담으로. 아니 큰 상자, 나무 상자를 좀 사람 들어갈 수 있는 상자를 좀 쳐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나중에.
더 미래.
아니, 네, 미래에.
미래를 보셨 미쳐야 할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계속 미쳐 있는 상태로 살아야 되는데 제정신이 돌아올 때가 있더라고요.
그러면 안 돼. 정말 미쳐.
그러면 좀 힘들어지는
그래서 어느 정도의 그걸 유지를 하면서 살아야지 완전 그 돌아오면 정말 미쳐버려.
약간의 광기로 살아야 된다.
그렇지, 그렇지. 결혼은 미친 짓이다가 두 사람한테 해당되는 거 아니에요?
네.
미쳤네. 풀어야 해요. 이게 속에 담아두면 그게 담석이 돼요. 그러니까
담석까지 나오네요.
풀고 살아야지.
담석 몇 개쯤 가지고 계세요?
저는 큰 게
점점 커지고 있다면서요.
띠가 소띠여서 일을 못 쉬더라고요. 들어오서 일을 계속 열심히 하게.
그 때문에?
네, 띠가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소띠라?
봉원이 형 무슨 띠예요?
예?
봉원이 형 무슨 띠?
무슨 띠더라? 허리띠?
이게 어떻게 최우수상입니까?
7연속
MBC 관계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세요.
예.
MBC 최우수상입니까 이게?
상을 너무 고루고루 나눠주신 거 아닙니까?
정말 떡 나누듯이.
송은이 씨 인간성이 굉장히 좋은 걸로는 알고 있지만 부친상 때 장례식장에 그 뭐 사람들이 뭐 끊이지 않았다고 그래요.
진짜 조목이 많아서.
진짜 많았어요.
예.
줄 서서 진짜.
박미선 씨는 거의 가족처럼 네.
상주처럼 같이 있었고요. 제가 다른 촬영 때문에 해외에 있어가지고요. 새벽에 좀 위독하시다는 소식을 듣고 그러니까 원래는 그 촬영을 가면 안 됐었는데 잡혀있던 스케줄이라 이제 가게 됐고 하루 만에 녹화를 하고 오는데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언니 위급하시다는 얘기 하니까 언니가 병원에 먼저 가 있더라고요. 아침에. 그래서 언니는 심지어 임종도 같이 봐주고 했어요. 참 독특한 게 언니가 정말 발이 넓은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날도 장례식장 같은 거 네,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막 이렇게 아 어떡하지?
여러 준비해야 될 게 많죠.
그러고 이제 이렇게 있고 우리 식구들하고 얘기하고 막 그러고 있는데 언니가 전화 어디다 막 해요. 그러더니 예예 거기 어디 병원 장례식장이죠? 예예. 예 안녕하세요. 저 박미선인데요. 좀 못 알아봤나 봐요. 개그우먼 박미선인데요.
아, 직접 그냥.
네, 그렇게 해서 모든 걸 다 다 해주셨어요.
모르는.
그러니까 대표 전화로 그냥 다.
그냥 대표 전화로 전화해서 박미선인데요.
지금 박미선 씨 웃는 거예요?
왜 울려고 하세요?
우는 거예요? 내가 정말.
지금 울어야 돼 언니나?
아, 지금 딱 울면 좋은데. 나라도 울라고 그랬는데 눈물이 안 나네.
나라도 울라 그랬는데.
요번에 한번 꼭 아, 은이라도 울었어야 되는데.
실패. 오늘 눈물 실패. 저는 원래 잘 안 울어요. 진짜 안 울어요.
이거든요.
몰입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이렇게 끝나긴 너무 아쉬워.
아니 근데 그런 거 해주기 쉽지 않은데.
근데 그거를 선배님들한테 배웠어요. 그러니까 이성미 선배님, 이경실 선배님 이런 분들한테 배웠어요.
본인 어려울 때 좀 도와.
네, 그런 분들이 하시는 거 보고 제가 아 나도 이렇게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후배들한테 하는 거고 그리고 또 그렇게 하면 후배들이 또 그 후배들에게 하는 거고 그게 이제 좋은 대물림이잖아요. 그래서 여자들도 의리가 있구나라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고 그래서 감동적인 이야기네요.
아까 얘기를 할 때는 막 어금니 힘을 주면서 얘기를 해.
누나.
야, 이재석이다.
누나 여기 왜?
왜 더 살이 빠졌어?
네?
그러니까 왜 이렇게 살 빠졌니?
아니, 비슷해요, 누나.
아니야.
더 말라 보여.
뻔뻔하네. 늑구도 지가. 어?
메뚜기 메뉴 좀 가져오라고.
왜 더 살이 빠졌어?
그러니까 왜 이렇게 살 빠졌니?
아니, 비슷해요, 누나.
아니야.
더 말라 보여.
말랐어, 여기.
아니, 나는 누나들 나오는지 전혀 몰랐.
우리는 알았는데.
너 몰랐지?
몰랐지?
모르고 그냥 온 거야?
나는 또 무슨 저기
표정이 약간 관리 안 된다?
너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너
<laughs>
별로 안 반갑니?
아니.
되게 어색하지?
이 삐뚤어진 거 그대로 있구나. 얘 15도 가까이
보니까 너 별로 안 반가워하는 것 같아.
누나 반갑지.
그래? 나도 정말 오래됐어.
누나도 오래.
너 무한도전.
문자 주고 받았지.
그렇지. 누나하고 통화하고 뭐 누나가 또 이제 달걀 보내주셨었거든.
맞아. 나한테 달걀 부인.
달걀 부인이야.
달걀 부인이 똑같네.
누나 달걀 부인은 좀 이상하죠.
이상한 거 많이 봐서 다 그쪽으로 생각하는구나.
재석아.
여전히 50이 됐어도 여전히 그런
근데 누나랑 오늘 옷을 색깔을 맞춰.
그러니까.
뭐야?
커플이네.
공교롭게 누나는 또
이 언니는 더운데 이걸 벗으면 좀 없어 보이는데 한번 좀 보여줘 볼래?
누나 왜 괜찮은데?
아니 나 조끼 이렇게 입고
갑자기 집에 분위기가.
난 편하게 입고 오라고 그래서.
50점하고 안 맞아.
누나 근데 입는 게 낫다.
그지?
누나 머리를 오늘 어우 되게
아니지, 은희가 한 살 어리지. 샵 갔다 왔어.
나 예뻐지지 않았어?
너 만난다고 샵 갔다 오고 백화점 가서 옷 사갖고 온 거야.
청담동
네가 뭐라고.
너 다 갖추고 왔는데 부러졌어.
귀걸이가
가지고 너 만나면 귀걸이 사달라고.
누나 사줄게.
그래?
그럼 내 누나 저기 봄옷 한번 해드린다고.
됐어. 10년도 넘어 20년.
야, 재석아.
네.
얘가 내 생일에 원피스 하나 사준다고.
안 샀어.
있어봐. 누나 기다려봐.
내가 누나 하나 해주려고.
근데 안 해줬어 여태까지?
마음만 받을게.
야, 재석아.
네.
야, 네가 유나 어릴 때 방귀대장 방귀대장.
아, 소녀시대? 아, 소녀시대?
아니 내 딸. 정민아. <laughs> 언니 딸이 유나인지도 몰라?
그리고 누나.
언니 딸 유리잖아, 유리. 이유리.
누나도 얼마 만에 본 거야?
아니, 우리랑 잘 보는데.
자주 보면 어떻게 딸 이름을
새끼들 얘기는 잘 안 해.
사생활을 잘.
그래서.
남편 얘기하면 짜증내고 막.
사생활이 아니라 소녀시대.
너 경실 언니 결혼식에 갔었어?
아, 당연히 갔지.
두 번째? 갔었어?
첫 번째는 안 왔으니까 두 번째는
첫 번째는 내가 경신 누나 모를 때고.
모를 때니까.
아, 두 번째 갔어?
두 번째는 갔지.
갔어?
저기서 했잖아요, 그 강남.
그래.
네, 거기 호텔.
재석아 기다려.
뭐?
나도 이제 결혼식 또. 나 어제 결혼했던데.
여기서 했대, 결혼식을.
23년 11월 여기서 결혼했어?
29년 전에. 이봉원 오빠랑.
여기서?
몰라, 와보니까 여기더라고.
근데 스카이 라운지를 남편하고 한 번도 와본 적이 없어.
진짜?
근데 재석이하고 왔네 이렇게.
우와, 누나 나 여기 처음 와봐.
나도 처음
처음 봐.
이런 데 있는 줄 몰랐어.
야, 여기를 혜련이로 와봤대.
어떻게 와봤어?
남편이랑.
난 남편이랑 잘 살거든. 잘 살아.
요새는 이혼해도 나갈 프로가 참 많더라고.
아유, 혼자 살아도. 야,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혼자 살 걸 그랬어. 혼자 사는 요즘.
더 일이 많았을 거야.
재혼 프로 이런 거 있잖아. 그냥 언니 앞으로 그냥 30년만 더 살면 30년만 더 살면 돼.
네가 제일 좋아.
저기 막 눈이 막 커진다, 미선이 눈이.
30년이 몇 살이야? 86살이야.
야, 우리 엄마가 올해 94세셔.
와.
근데 우리 엄마가 이렇게 장수하는 비결은 우리 아빠가 일찍 가셔서인 거야. 언니, 아니, 별로 신경을 안 쓰잖아.
남편보다 내가 하루라도 오래 사는 게 나아. 그러니까 난 내가 내 손으로 보내고 보내고 그다음에 난
안 가면 어떡하려고 보내. 안 가는데. 아까 봉원이 오빠 안 간다는데. 가라고 좀. 네가 보낼 거야? 어느 날 갑자기 봉원이 오빠 가면 의심할 거야, 너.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편하게. 근데 뭐 하는 프로야 이건? 왜 이렇게 안 쳐나? 밥을 주든지.
아, 요즘 아까 누나도 얘기했지만 프로그램 하면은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맨날 뭐 형, 뭐 오빠 이렇게 하니까 진짜 누나라는 말 오랜만에 한다.
동생들하고 요즘 잘 지내던데 보면은.
아, 그죠, 그죠. 네, 미주, 뭐 소민이, 그렇지, 미나.
봉선이.
네.
봉선이 입에 올리지도 않는다.
미나, 미나.
아, 미나라고 해, 미나. 걔 이름이 미나야.
우리 프로그램에선 미나로.
미나로.
그래.
그러니까 봉선이가 예뻐지는 거야.
봉선이.
봉선이 예뻐진 지 꽤 됐어.
미나로 불려주고 나서.
아니, 그때 그 전부터 이쁘다. 이제
우리도 이름 바꿔달라 할까?
뭘로 바꿔?
뭘 이제 바꿔?
이제 바꿔, 뭘 바꿔. 우리 뭐 고정을 할 것도 아닌데 뭐하러.
야.
어찌됐든 다들 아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누나들 보니까 너무 좋네. 미세 누나도 뭐 TV에서나 뵀지.
그러니까.
연락은 하지만 뭐 자주.
너무 너무 웃다.
연락은 하지만 뭐 자주.
담 결렸어. 나 담 결렸어.
근데
누나 먼저 들어가세요.
너 몸이 되게 안 좋니?
아니 그러니까 누나는 <laughs> 늘상 어디 가면 어디 누나?
어디?
왼쪽에 다음에 재석아 누나 네가 그게 할 소리니?
제가 해줄게.
너 나이 50 넘었다고.
그러니까 내가 누나 해줄게.
50 넘었다고 내가 지금 방송이니까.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스트레칭 이렇게 좀 해.
아, 그러니까 너무 고생을 해서 그래. 누나 여기야?
응. 이게 방송에서 뭐 하는 거야?
아니 밤 한순간 오면은.
땀이.
근데 누나 괜찮아?
그 위에.
여기.
됐어.
아니 있어봐. 아니 벗어.
아니야 됐어. 아 됐어.
누나 홈쇼핑에는 왜 이렇게 멋있는 옷 많이 입고 나오더니.
아니 오늘 이제 이거 벗으면 나는 편하네. 이리 와.
미선이 누나 홈쇼핑 요즘 되게 많이 해. 누나 그거 좀 벗어 더우니까.
벗어라. 벗어라. 너무 더워한다. 목표한테 너무 덥다.
그렇게 없어 보이지 않는다. 조끼 색깔 이쁘잖아. 방송에 어울리는 색깔이.
아니 근데.
근데 누나. 이거 무슨 전기장판이야.
조끼 색깔이.
왜 이렇게 뜨끈뜨끈해.
그래 재석아 든 김에 저 옷 좀 갖다 걸어.
예, 누나 저 걸어놓고.
재석아 저 물 좀 달라 그래.
예.
어? 재석아 가갖고 저기 깨끗한 거
좀 달라 그래.
예, 너.